여기 있는 모든 문 뒤에는 다른 차원 세계가 숨어 있어. 더 많은 자원을 얻으려고 회사가 탐사팀을 보내서 다른 세계를 조사하려고 해. 그들이 안전 로프로 서로 허리를 묶고 막 들어가자마자 여기가 지구랑 완전히 다르다는 걸 발견해. 온도가 이미 육십 도 이상을 보여주고 있어. 갑자기 풀숲에서 정체불명의 생물들이 엄청 많이 나타나. 그게 뭔지 보기도 전에 팀이 세게 공격당해. 이 작은 것들이 겉보기엔 귀엽고 사랑스러운데 물어뜯는 힘이 엄청나게 세. 그들은 무리지어 목표를 공격하는 걸 잘해. 탐사팀이 연달아 쓰러지고 팀원이 급하게 안에 있는 사람한테 안전 로프를 당기라고 해. 근데 괴물 하나가 안전 로프를 잘라버리고 그 틈에 차원 공간에 문을 닫아버려. 다른 세계에 남은 팀원들이 순간 죽을 위기에 처해. 당황한 상태에서 그들이 자기가 권총을 가지고 있다는 걸 기억해. 하나씩 상대하는 건 아주 쉬운데 떼로 공격하면 권총으로는 거의 막을 수가 없어. 이 중요한 순간에 안에 있던 사람들이 드디어 문을 열고 급하게 다친 동료를 끌어서 인간 세계로 돌아와. 다른 사람들이 급하게 와서 도와주고 문을 닫는 동시에 들어온 작은 괴물들도 하나씩 없애버려. 그런데 회사 고위층이 죽은 과학자들 때문에 슬퍼하지 않고 오히려 엄청 신나해. 이 이동 공간 안에 아직도 수만 개의 차원 세계문이 그들이 탐험하기를 기다리고 있거든. 그들이 지구 환경처럼 인간이 살기 좋은 세계를 찾기만 하면 끝없는 자원이 있는 거야. 얼마 안 되는 시간 동안 팀이 또 많은 다른 세계를 탐험했는데 팀원들도 많이 다치고 죽어. 햇빛으로 가득한 문을 열고 나서야 인간이 살기 좋은 차원 공간을 찾아. 계기판이 여기 산소가 엄청 많다고 보여줘. 그리고 주변에 초록 식물들이 생명력으로 가득해. 그들이 이곳을 구원의 행성이라고 이름 지어. 톰이 이렇게 이 계획에 집착하는 이유는 사실 개인적인 이유 때문이야. 몇 년 전에 그의 아들이 어떤 피비린내 나는 운동 계획을 실행하다가 평화주의자라는 사람한테 죽었거든. 아들을 죽인 원수를 갚으려고 톰이 온갖 방법을 다 써서 반드시 평화주의자를 지구 밖으로 보내려고 해.